가정에서 현장에서 코로나를 이겨내고 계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 이상 빼앗길 수 없다. 최강실이 기호 이 번 지부장 후보 장수광입니다. 사측은 며칠 전 연봉제 사원들을 선별하여 오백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분하고 화가 납니다. 당선 즉시 긴급 노사협의로 연봉제 사원과 동일한 추가 성과급 요구를 하겠습니다. 사측의 기만적인 성과급 이중차별 지급 반드시 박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삼만 조합원 동지 여러분, 지난 사 년간 노동조합은 후퇴했습니다. 이십사 대 때 이심까지 승소한 통상임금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반토막 났지만 현대제철 등 계열사는 기아차 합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노사합의를 했습니다. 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사내하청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했더니 이제는 정년퇴직 선배님을 베테랑이란 이름으로 비정규직으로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하랬더니 임금과 성과급 거리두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사 년간 후퇴된 노동조합을 기호 이 번 장수광이 최강실리로 확실하게 바꾸겠습니다. 먼저 선배님들께 정년 육십이 세를 약속드립니다. 뜬구름 잡는 공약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가장 현실적인 방안입니다. 기아차 발전의 최고 주역인 선배님들께 정년 육십이 세 안겨드리겠습니다. 성과급 분리교섭하여 정당한 성과급을 에스케이, 엘지, 삼성처럼 매년 일월 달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임금 재교섭으로 안정적인 기본급 인상과 매년 주식 열주를 지급하다 정년 퇴직 시 찾도록 하고 라인 수당을 십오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금요일 네 시간 근무로 조합원 삶의 질을 높이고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하는 추첨제가 아니라 조합원 매년 이박 삼 일 콘도 쿠폰을 지급하겠습니다. 식단가 올라봤자 일주일이 지나면 그대로입니다. 태그 시스템 없애고 현대푸드 반드시 이원화하여 즐겁고 맛있는 식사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비정규직으로 근무하다 정규직으로 전환된 조합원께 심야보전수당 제대로 받게 하겠습니다.
일반직 조합원 동지들, 별도로 그룹사 노조가 만들어졌습니다. 당연직 교섭위원 일명을 배치하여 영업 특별협약처럼 매년 임단협 때 일반직 특별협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직과 갈수록 임금 격차가 발생하는 정비조합원들의 문제 해결과 전기차 시대에 맞게 판매 조합원들께는 완전월급제를 통한 정년 보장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 시대를 대비하여 아웃소싱된 부품을 인소싱하고 하늘을 나는 차, 로봇 등 신산업을 유치하고 공장에서 생산하는 전기차는 공장 내에 모듈 공장을 만들겠습니다. 최강실이 기호 이 번 장수광. 이번에는 이 번 현장 노동능자의 장수광을 선택해 주십시오. 조합원 여러분께 임금도 오르고 일자리도 더 늘어나는 노동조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